여러분은 스스로가 운전을 잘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예라고 답하신 분들 중 절반 이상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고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실 겁니다. 시작합니다. 운전을 잘하는 기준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브레이크 잘 밟고, 엑셀 잘 밟고, 핸들링 부드럽고, 차량 흐름 잘 파악하고 잘 피하면 운전을 정말로 잘하는 거죠? 절대로 아닙니다. 이건 운전을 잘하는 게 아니라 운전 실력이 좋은 겁니다. 여러분이 말씀하시는 운전을 잘한다는 얘기는 차를 컨트롤하는 실력이 뛰어나다 라는 의미가 더 정확하지 않을까 하는데요. 운전을 잘하는 거와는 다른 얘기라는 거죠. 제 말이 맞죠? 칼치기 하면서 빨리 가고 꼬리 물고 딜레마존을 많이 경험하는 운전 방식은 그냥 자아도취일 뿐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옆 사람에게 나 완전 잘하지 라고 물어보세요. 운전을 잘한다고 하는 것은 스스로가 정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인정하는 겁니다. 지금 당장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세요. 그분들이 인정해야 진정으로 잘하는 사람입니다. 잘하는 것과 실력이 좋은 건 완전히 다른 의미라는 걸 운전하고 10년 뒤에 깨달았네요. 처음 저의 질문 기억하시나요? 다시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은 운전을 잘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자신있게 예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정말로 잘하는 분들입니다. 제가 존경할 만한 분들이네요. 운전자는 측은지심, 배려, 인간성 이런 단어들과 부합되어야 합니다. 이런 감정이 여러분들 마음에 없다면 어느 순간 자만감으로 인해 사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차의 본질은 이동수단입니다. 차를 타는 순간부터 내릴 때까지 절대로 자만하지 마시고 항상 안전 운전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내리엘이었습니다.